오늘은 임수와 계수분들의 2021년 7월달 을미월 운세를 사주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도움 되실 수 있도록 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러면 임수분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수분들은요, 우선 올해 2021년과 그리고 7월달의 운세를 제가 먼저 적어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2021년은 신축년이고요. 7월은 을미월입니다. 그러면 우리 임수분들께 2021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신금이 정인으로 들어와 있죠. 그리고 축토가 정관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7월 같은 경우는 을목이 이제 상관으로 들어와요. 상관이 들어오고 이 미토는 축토와 똑같이 정관에 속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십성의 흐름을 봤을 때 일단 임수분들은 7월 달에 욱하는 걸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욱하는 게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임수분들 자체 특징이 되게 젠틀하시거든요. 젠틀하시고 사근사근하신 분들이 많은데 유독 7월 달에 감정 조절이 안 된다든지 욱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답답해서 내가 속한 조직을 뛰쳐나가고 싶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임수분들이 좀 있으실 수가 있어요. 특히 임수분들 중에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있죠. 직장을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좀 나이가 어리시면은 뭐 학교를 다니시고 할 텐데 내가 속한 조직이니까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학교가 되는 거겠죠. 직장인 분들은 직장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주부분들은 가정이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속한 조직이나 틀에서 임수분들이 상당한 답답함을 느낀다. 답답함을 느끼다 보니까 내가 그 안에서 뭔가 갈등이 생겼을 때 원래는 조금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임수분들인데 7월 달에 약간 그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시는 게 조금 어렵고 이렇게 욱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과의 그런 갈등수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 조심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내가 이제 욱하다 보니까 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러다 보니까 뭐 구설수가 돌고 이런 부분들이 임수분들이 7월 달에 조금 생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직장 부분에서도 윗사람과의 그런 갈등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윗사람과의 갈등으로 나타나거나 아니면 좀 극단적인 경우에는 조직의 그런 이동수까지도 보이는 운이 2021년 7월달 임수분들께 지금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임수분들은 반드시 알고 계시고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와 반면에 이제 임수분들께 일복 자체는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조직 생활을 조금 안 하시거나 아니면 조직 내에서도 약간 높은 직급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리드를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는 상당히 괜찮으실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일복이 엄청 많아요. 일복이 많아서 계속해서 나한테 무언가 일이 주어지고 내가 그 일에 부응을 해서 뭔가 계속 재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들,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이 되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조직에 속해 있으면서도 그래도 나의 개인적인 영역을 보장받을 수 있는 약간 직급이 높은 분들 혹은 CEO, 프리랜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복이 많은 부분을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좀 참으시면 그래도 7월 달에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임수분들이 7월 달에 조금 직장에서 갈등이 기본적으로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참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딜레마처럼 7월 달에 임수분들이 좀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애운 부분을 보게 되면 여자분 같은 경우, 임수 여자분 같은 경우는 갈등수가 좀 있어요. 갈등수가 있어서 내가 말로 좀 남자한테 상처를 줄 수가 있다. 내가 기존에 연애를 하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내 남자한테 말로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솔로분들이신 경우는 내가 남자는 나한테 다가오고 싶어 하는데 자꾸 남자를 쳐낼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은 생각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주 원국에 따라 가지고 조금 정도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7월 달에 임수분들의 기본적인 뭔가 분위기는 남자는 자꾸 들어오려고 하는데 내가 자꾸 남자를 밀어낸다. 약간 이런 부분은 있으실 수가 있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외로움과 본능에 의해서 여자를 조금 찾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이제 여자 수는 있어요. 여자 수는 있다.
그래서 여자도 남자 수는 자꾸 들어오려고 하거든요. 남자 수는 있는데 거기서 자꾸 갈등수가 생기는 그런 모습인 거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막 여자를 뭐 밀어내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약간 느낌이 외로움과 본능적으로 이제 내가 너무 외롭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본능, 감성적으로 앞서가지고 여자를 솔로분들 같은 경우는 찾아가지고 만나실 수도 있겠다. 이런 부분은 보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에 비해서 남자분들이 연애운은 그래도 조금 더 안정적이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임수분들 중에서는 여러분 임자일주분들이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임자일주분들이 약간 이성관계 부분에 있어서도 갈등수도 이렇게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약간 판단력 자체가 평소보다 약간 조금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약간 안정적으로 주변 환경을 조성해 주실 필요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요렇게 여러분 임수분들의 7월 운세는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으로 계수분들 7월 운세 이어서 봐보도록 할게요. 계수분들은요, 이번 2021년에 신축년 그리고 7월 달에 을미월이에요. 그러면 계수분들께는 2021년 신축년이 일단 편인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축토는 편관, 7월 달에 을목은 식신이고 미토가 편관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계수분들 같은 경우는요, 7월 달에 유독 외부 변수가 좀 많을 수가 있어요. 외부 변수. 그래서 외부 변수라고 하는 거는 나는 오히려 가만히 있었는데 자꾸 외부에서 변수가 들어와서 나한테 자꾸 갈등을 불러일으키거나 나를 자꾸 건드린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외부 변동수도 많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외부 변동수. 그러다 보니까 계수분들이 안 그래도 좀 사주에 만약에 수운이 많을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우울한 기질을 가지거든요. 이유 없이 우울하고, 그러니까 우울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7월 같은 경우가 이런 외부 변동수 때문에 더더욱이 계수분들이 예민해지고 더 우울해지고 생각이 상당히 많아져요. 생각이 많아진다. 그래서 정신건강에 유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계수분들은 7월 달에 정신건강을 유의를 해주셔야겠다. 하지만 나름대로 계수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인지를 하시고 차라리 이런 스트레스 수가 생겼을 때 외부로 표현을 하세요. 표현을 하시고 나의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숨기기보다는 드러내는 게 계수분들께는 7월 달에는 유리하시거든요. 그랬을 때 나한테 들어온 어려움이나 아니면 외부 변수 이런 것들을 정말 지혜롭게 말로써 내 표현으로써 잘 극복을 해 나갈 수가 있으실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계수분들은 건강 부분에 있어서도 7월 달에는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트레스 수가 좀 있는 그런 시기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정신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도 당연히 관리가 필요하지만 스트레스를 내가 받다 보면 그게 몸까지도 육체적인 부분까지도 좀 내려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계수분들은 7월 달에 건강 부분 무리하시지 않도록 좀 조심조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있어요. 연애운이 있다. 그런데 그 연애 부분에 있어서 약간 남자가 들어왔을 때 남자가 좀 나쁜 남자일 그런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계수분들 같은 경우는 사주에 좀 금기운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7월 달에 연애운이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사주에 금기운이 없다, 그러니까 금기운이 없다면은 목기운이라도 조금 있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금기운도 좀 부족한 편이고 목기운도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는 약간 7월 달에 들어오는 남자 자체의 그런 물상이 조금 내 돌봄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쁜 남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계수분들이 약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 그것 말고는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연애로 작용하는 부분 외에는 취업운이나 직장운이 있는 모습입니다. 취업운이나 직장운이 있고, 때에 따라서는 사주 구성에 있어서 승진이나 만약에 다른 사람들의 인기를 좀 얻어야 되는 그런 직업군이라면은 인기나 명예 부분에서 성과가 있을 수 있는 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계수분들이 나의 직업, 남자분들은 이제 직업운에 상당히 초점이 맞추어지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제 직장운, 그리고 직업운, 그리고 아직 직장에 들어가지 않으신 취준생 분들이라면은 취업운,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에서 조금 이제 아까 전에 외부 변수 이런 부분들이 직장 안에서 좀 나타날 확률이 높아요. 여자분들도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똑같아서 이게 이제 직장 같은 경우가 인간관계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 수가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수분들은 남녀 할 것 없이 7월 달에 외부 인간관계 그리고 외부 변수 이런 부분에서 내가 정말 예상치 못했던 일들을 팍 겪을 수가 있다. 나는 오히려 가만히 있었는데 자꾸 외부에서 나를 건드린다. 그래서 스트레스 수가 있다 보니까 정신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 양쪽을 다 좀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스트레스가 너무 과할 때는 말을 하면서 풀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계수분들한테는 7월 달에 차라리 그냥 사람을 붙잡고 다 표현을 하세요. 회사에서도 계수분들이 상당히 지혜롭고 처세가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좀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가셔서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차라리 하시는 게 7월 달에는 들어오는 어려움을 좀 지혜롭게 극복하시는 부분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계수분들 7월 운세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